개구쟁이 친구들의 신나는 댄스. 느낌 아닐까? 그렇지?
친구들과 재밌는 퍼즐놀이 즐거움이 팡팡팡. 심심할 땐 캔디 캔디, 배고플 땐 하트 하트 캔디송.
이 두 친구가 삼삼한 친구 리더예요. 네.
달콤하고 캔디 캔디 사랑으로 하트 하트 캔디송. 캔디
이제 점점 더 따라서 한다. 그렇지?
내 사랑 친구들과 재밌는 퍼즐놀이 즐거움이 팡팡팡. 심심할 땐 캔디 캔디, 배고플 땐 하트 하트
자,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하트.
달콤하고 캔디 캔디 사랑으로 하트 하트 캔디송. 캔디 있어.
아, 끝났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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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마지막 또 있죠? 예, 예, 하나 더 있어요. 그렇지. 풍선이 관심이 많구나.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간다. 잘한다. 너무 예쁘다. 그렇지. 예쁘다, 예쁘다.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침 해가 뜨면은 즐거운 하루, 친구들과 모이면 신나는 놀이, 즐거워서 랄랄랄랄라 신이 나서 랄랄랄랄라 모두 함께 소리 높여 랄랄랄랄랄랄라. 삐삐삐야 삐약삐약 삐삐삐야 삐약삐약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삐삐삐야 삐약삐약 삐삐삐야 삐약삐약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봐서는 이 친구가 제일 잘했어요. 이유는 시종일관 똑같은 자세예요. 움직임이 전혀 없고 잘했어요. 자, 우리 엄마 아빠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고, 예, 그렇지. 예. 지금 오늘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지만요. 이런 모습도 좋잖아요. 예. 내년에는 더욱더 성숙된 모습으로 우리 부모님을 찾아뵐 겁니다. 자, 모든 어린이집 발표회 계속해서 세 번째 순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 고운 미소 반 친구들의 무대인데요.